망설이지 말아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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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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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은근히 쫄리네. 랭킹전. 이제 이 문턱이거든. 내 랭크에서 빛이 나느냐 빛이 나지 않느냐. 빛은 골드부터 납니다. 골든, 황금빛. 아칼리가 나랑 붙겠다. 그치? 미드. 아칼리는 상관없어요. 제가 아칼리 킬러입니다. 환영합니다. Go go go.
가실까요?
가실까옹? 승급전 일 승 하러 가보실까옹? 제 정글이에요? 몰라요. 왔지 왔지.
저랑 놀려면 게임을 아주 잘하셔야 돼요.
아, 수고링이야? 뭐가 이렇게 급해? 뭐가 그렇게 마음이 급하실까?
오, 구미가 당기네요.
왜 그러실까? 나도 모르지.
놈들은 내 차지야.
저거 맞으면 안 돼요. 저거 맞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 때려. 어딜 나대.
비밀 얘기하실래요?
아칼리 어딜 나대. 이런 거 맞지 말라고. 확인? 쉽죠? 간단하죠?
진짜 재미 좀 볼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 맞았죠? 됐다! 잡아! 뒤져! 컷! 컷! 나이스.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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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Good job. Minion 빠지면 뒤로 빠졌다가 같이 올라갑니다. 슬쩍 쿵. 오케이, 좋아요.
장난은 끝났어.
완벽해.
망설이지 말아요.
지금 아칼리 상대하고 있는 나의 모습은 거의 교본이야. 교본. 누구보다 완벽해. 근데 우리 팀이 좀 밀리고 있네요. 이러면 곤란한데. 나 이거 승급전이거든 친구들아. 하단 가? 나 갈게.
비밀 얘기하실래요?
나 공착다. 잡아! 컷! 깔끔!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이렇게 한 번씩 도와줘야지. 마이 온다, 마이 온다. 도망가요.
구미가 당기네요.
난 바보가 아니니까요. 도망갑니다.
잊지 말아요.
빨리 쏴! 오케이, 나이스. 잡어! 그렇지, 컷! 잘했어. 저 친구가 나랑 호흡이 잘 맞네. 그쵸? 내가 하트뿅뿅 쏘고 저 친구가 딜 넣고.
새로운 장난감을 찾아볼까? 구미가 당기네요.
나쁘지 않았어. 문도 있다, 문도. 엄마야, 이씨. 맞았다.
누구도 날 모르시니.
뒤져. 오케이.
비밀 얘기해줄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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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걸었다. 뒤져. 컷! 잘했어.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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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나 점멸 있다. 친구들.
구미가 당기네요.
나 점멸, 아, 확인이요. 아, 럭스 잘렸어. 어떡하냐.
장난은 끝났어.
뒤져, 뒤져. 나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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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가는 중.
네, 알고 있어요.
아하, 럭스 또 잘렸어요. 아, 갑자기 벌어진다, 격차가. 어. 아, 제발.
망설이지.
야! 와, 뒤질 뻔했네. 확인이요. 뒤지진 않았고요. 뒤지진 않았지만. 어우. 우리 다 잘렸어? 네, 다 잘렸어요.
비밀 얘기해줄래요?
문도랑 나밖에 없어. 아, 어렵다. 어려워. 승급전이라 꼭 이기고 싶었는데 마음처럼 안 됩니다. 하단. 하단.
마음대로 하세요.
아하, 블리츠. 확인이요. 공 찍고.
장난
아유, 진짜 이씨. 아, 나 저 징크스 너무 얄미워. 쥐돌이 같아.
망설이지 말아요.
오케이. 아, 딜 넣어줄 친구가 없네. 확인이요. 아, 저거 다 잡은 것 같은데.
구미가 당기네요.
나이스 컷. 와우. 컷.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집에 좀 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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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요. 걸어서 갈게요. 나 어차피 지금 피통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망설이지 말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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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단 컷.
소용없.
아우, 씨, 아우, 엄마 됐다가 벨트 당황해서 그래. 어, 제발, 제발. <laughs> 안 돼, 친구들아. 제발. 안 돼, 안 돼. 나, 나 승급전이야, 친구들아.
비밀 얘기해줄래요?
제발. 승급전이야. 항복하지 마, 제발. 윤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우, 깜짝이야. 일단 막았다. 내가 몸을 바쳐서, 온몸 바쳐 막아냈어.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이게 다거든? 한번 막아낸 게 전부인데 그 다음 타가 지금 쟤네들을 밀지 않는 이상 다음이 없어요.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어? 이거 뭐야? 짜! 뭐야 이거? 부활 중, 부활 중. 아, 아, 뭐야! 아우, 씨, 날쌘돌이. 뭐가 이렇게 빨라? 아, 저거 가렌 못 자른 게 너무 크다. 면역 뭔데, 면역. 오케이, 컷. 어허, 다 잘려요. 다 잘려요. 엄마야. 이씨.
마음대로 하세요.
아우, 너무 안타깝다. 일단 이거 사고 채워놓고 가요, 가요, 가요.
뭘 원하는지 알고
지금 쉴 데가 없어. 쉴 타이밍이 없어. 자, 블리츠 서 있을 때도 방심하면 안 돼.
비명이 계시네요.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아칼리 근처에 있다. 조심이요. 아칼리. 가렌도 있어, 가렌도 있어.
망설이지 말아요.
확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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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장난은 끝났어.
어우, 어우, 아우, 와우.
비명이 계시나요?
어, 뒤질 뻔했네, 진짜. 확인이요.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나 잠깐만, 저것 좀 지팡이 좀 사올게, 친구들아. 이거 뭐야? 어우, 깜짝이야, 씨.
놈들은 내 차지야.
하마터면 빈집 털릴 뻔했죠? 하지만 나는 눈치가 빨랐고요. 갑니다. 지금이 기회야.
고미가 당기네요.
지금 상대방 두 명 잘렸으니까 이게 마지막 기회일 것 같아. 빨리 갈게요. 야, 근데 여기를 미는 게 맞아?
마음대로 하세요.
여기는 포탑 두 개나 더 있는데?
장난은 끝났어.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당기네요.
잘러. 제발. 누가 됐든 잘러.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아, 안 맞았어. 오케이. 표창 아무도 안 맞았고요. 확인, 확인, 확인. 초집중, 초집중, 초집중. 여기서 실수 한 번에 그냥 뒤지는 거요.
망설이지 말아요.
엄마야, 깜짝이야.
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
오케이. 잠깐만. 지금인가? 오케이, 컷. 누가 잡혔어 또, 이씨.
고미가 당기네요.
잘러, 잘러, 잘러. 오케이, 컷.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아우, 아우, 그, 아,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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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 말고는 기회가 없다.
나이스.
가만히 계실래요?
인생은 한방, 롤은 타이밍이라 하였지. Go go go.
놈들은 내 차지야.
오케이. 아우, 이런, 이게 안 되나요? 이게 안 돼요. 나이스 컷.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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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초집중. 윙 윙 윙가르디움. 아, 아하, 힘이 빠집니다. 지금인가?
이제 뛰어도 소용없거든. 가만히 계실래요?
이씨, 나 마나는 충분하고요. 일단 충분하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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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역전. 이래서 롤이 재밌다니까. 봤어? 게임 초반부터 그렇게 밀리다가 봤어? 이래서 롤이 재밌어. 어, 대박 사건. 어우, 대박. 나 심장 막 떨리는 거 보소. 롤은 타이밍입니다. 눈치 싸움. 인생은 한방이고요.